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오늘은 씨에프오에 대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씨에프오란 재무 쪽을 관리하는 최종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큰 기업이 아니라면 보통 씨에프오라는 직책은 잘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경영기획 총괄이나 뭐 CFO, 뭐 이사 뭐 이런 식으로 표기할 수도 있고요. 규모가 작은 곳이면 굳이 씨에프오를 두기는 부담스러울 듯 합니다. 씨에프오의 지금까지 역할을 보면 첫 번째, 경영계획과 그 결과에 따르는 성과관리를 한다. 두 번째, 자금관리를 한다. 세 번째, 회계관리 및 보고를 한다. 네 번째, 세무관리를 한다. 다섯 번째, 기업 성장 또는 변화에 대한 검토를 한다. 보통 이런 역할이 씨에프오에 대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계, 세무, 내부 회계관리제도, 이에스지 이런 부분들도 씨에프오가 연관이 있는 부분입니다. 아이알 및 기업 공시가 분리된 기업도 있지만 대부분의 회사는 이러한 부분도 함께 관리할 듯 합니다. 씨에프오가 케어해야 될 영역이 매우 크죠. 보통 뭐 사장이 이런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조금 기업 규모가 있는 회사는 사장은 이제 마케팅과 영업 중심의 이런 일을 하고 본업 중심의 일을 하고 씨에프오가 이런 뒷단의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씨에프오의 역할이 확장되고 있죠. 재무이사는 기업 내 재무 및 회계를 담당하는 책임자이며 최근에는 사업 재편 및 투자 전략을 수행하는 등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실무적으로 요즘은 이알피 시스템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굳이 재무 담당 이사가 아니라도 스스로 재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죠. 굳이 이알피를 몰라도 공시되는 다트 정기 보고서만 봐도 누구나 회사의 재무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씨에프오는 기업의 모든 분야의 만렙이라는 이야기가 있듯이 기업의 모든 분야를 아는 씨에프오를 시장이 원하고 있습니다. 사장이 원하는 씨에프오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사업을 더 잘해서 이윤을 확대할 수 있도록 사업을 잘 알면서 회계적, 관리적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재무 임원을 원하는 시장의 흐름이 있는 것입니다. 사장이 사업 및 영업 중심 사고에 빠져 있다면 회계, 재무, 기업 공시의 리스크를 잘 파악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업을 잘하고도 기업의 후방에서 발생하는 리스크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균형 감각이 있는 재무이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런데 재무이사도 직원이죠. 보통 씨에프오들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 어, 일반적으로 직원이나 임원이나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보통 임원은 계약직이기 때문에 일 년 더 자리를 보존하는 방법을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회사의 흐름보다 시대의 흐름보다 나의 일 년 뒤 미래가 더 급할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건 뭐 임원이라도 뭐 특별하지 않잖아요. 우리 모두 똑같은 한 명의 사람이라 생각했을 때 사람이 다 비슷비슷한데요. 모든 직장인의 미래는 임원을 포함하여 결국 퇴사로 결론되어지죠. 예정된 미래가 있지만 그래도 회사에 있는 동안 용기 있는 리더, 본받을 만한 리더가 되어야 되고 그런 리더들이 더 많아져야 한국 사회가, 한국 기업이 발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순신 장군같은 CFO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현상과 세상의 변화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미래를 대비해야 되죠. 암호화폐, 메타버스, 에이아이, 엔에프티, 디지털 화폐, 공유경제, 기업문화, 혁신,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앞으로의 세상은 진짜 능력 있는 CFO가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 기업의 모든 부분에 만렙인 CFO가 되려면 주니어 시절부터 기업 내 다양한 경험과 꾸준한 공부를 해야만 가능할 것입니다. 회사 생활하면서 진짜 능력 있고 본받을 만한 리더를 한 번이라도 만날 수 있다면, 이순신 장군같은 진정한 리더를 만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내가 그런 이순신 장군과 같은 리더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저도 될 수 있고 당신도 이순신 장군과 같은 멋진 리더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파이팅 합시다. 영 선배 핵꿀팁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